왜? 왜 갑자기 이게 멈췄지? 아니야, 나 뭘 누른 게 없어. 잠깐만. 어이가 없네. 너무 웃긴 거 뭔 줄 알아? 유튜브는 그대로 있는데 숨만 끊어졌어. 숨만 꺼졌어. 소름. 왜? 왜 숨만, 나 이 핸드폰을 건드리지도 않았어. 왜 숨만 꺼지는데? 이해가 안 가네? 그러니까 왜 튕겼지? 나핑이 교주 다시 어서 오고. 아니, 나 분명히 켜놨어. 이 컴퓨터는 그냥 모니터링용이고 여기 핸드폰 상으로 이게 되는 거거든. 왜 끊어졌는지 나 이해가 안 가네. 회식 때 그 누나가 30분도 안 돼서 가니까 좀 더 놀다 가라고 해서 3번이나 말했는데 저 오늘 술 안 마실 거고 기숙사 가서 쉴 거예요 말하니까 여자분들 진짜 제대로 삐지면 입술 삐죽 나. 완전 삐졌어? 완전 삐졌어? 와, 우리 저기 뭐야, 교주는 여기저기 끼부리고 다니네. 안경 끼면 진짜 화났다는 건데 갑자기 안경을 꼈어? 안경 끼면 왜 화나는 거야? 갑자기 왜 튕겼는지 나 이해가 안 간다. 안경 끼면 이 누나 겁나 이뻐지거든요. 아, 진짜? 안경이 되게 잘 어울리는구나. 그러면서 자기 얼굴 보면 이쁘다고 빨리 풀린다고. 아, 그러니까 자기 모습에 자기가 자아도취돼서. 오, 대박. 뭐지? 아니, 그 숲을 다시 껐다 켰더니 이제 너튜브가 계속 버퍼링이 걸리네. 왜 이러는 거야? 이해가 안 가네. 그니까 이 누나가 나핑이 느낌이고 제가 그 남자 느낌이라니까요. 아, 처음에는 그 누나 주위에 남자들이 많아가지고 처음에 노력했는데, 아, 지금은 이제 너무 남자들이 많은 것 같으니까 포기했다. 전 자존감을 바닥치다 못해 지하로 파고드는데요. 나핑아, 자존감은 높을수록 좋은 거야. 굳이 지하로 파고들 데가 없어. 그때 그 누나 마음속만 알려고, 속마음 알려고 채린쌤한테 이 누나 기준 속마음 수능 번 넘게 봤을 거예요. 헉, 진짜? 근데 너 기억이 안 나는데? 언제? 이 누나에 대한 속마음 언제 봤어? 나 아니고 다른 사람한테 본 거 아니야? 진짜 나한테 봤어? 아, 7개월 전에? 아, 진짜? 근데 내가 뭐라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 뭐라고 얘기해줬어? 17번이나 봤다고? 근데 왜 나는 교주가 연애에 대해서 물어본 거보다 그냥 이제 뭐 일상생활, 가족에 관한 거, 일에 관한 거, 이런 거 물어본 거밖에 기억이 안 나거든. 아, 그 누나가 이 누나야. 한번 갔다 온 사람. 제가 속마음을 제대로 말하지 않고 좀 더 좋은 남자 찾으려고. 아, 기억나, 기억나. 기억나. 그래서 그 누나가 너 좋아한다고 얘기했잖아. 그 사람이 이 사람이야? 아, 기억나, 기억나. 거의 너랑 나랑 우리 초창기에 만났을 때. 초반에, 초반에. 응, 응, 응. 맞아, 맞아. 어, 더 좋은 사람 만나려고. 그러니까 그때도 그 사람이 지금 내가 다 기억났거든? 어, 교주야, 들어봐. 들어봐봐. 그 사람은 처음부터 교주한테 관심이 있었어. 관심이 있었고, 이성적인 호감이 있었는데, 왜 그랬냐면 주변에서도 그 누나랑 연결시켜 주려고 주변의 행님들이랑 다 노력했잖아. 근데 정작 본인은 약간 애둘러서 플러팅만 하고 자기한테 직접적으로 표현을 안 한다고 생각이 든 거야. 그러니까 이 여자분이 화가 난 거지. 야, 너가 뭔데 나를 안 좋아해? 나 인기 많거든? 이런 거. 소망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 나는 너한테 관심이 있는데 너가 되게 애매하게 행동하잖아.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것처럼. 음.
아, 얼굴이 진짜 이뻐? 나보다 더 이뻐? 하긴 나보다 나이 어리고 예쁘면 더 예쁘겠지. 소망님 어서오세요. 근데 나 이거 노트북 왜 끊어져가지고 이러지? 희한하네. 누나랑 나이가 비슷해요. 언니가 제일 이뻐요. 우리 나핑이 사회생활 좀 했구나. 반갑습니다. 처음 봬요. 그러니까요, 소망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저 이제 근데 방송 끝날 시간대쯤 오셨네요. 나랑 나이가 비슷해? 도대체 몇 살이야? 저처럼 후회하지 말고 한번 리드해보세요. 그니까. 껐다 켜야 되나? 유튜브 좀 이상하네, 지금. 핸드폰상으로는 그 너튜브에 채팅창 올라오는 게 보이는데, 저 어제도 초콜릿 던져주면서 오다 주웠다, 마음에 안 들면 버리든가 하고 이러고 왔는데 어디까지 티내야 하나요? 아니, 말을 이쁘게 해야지. 초콜릿 던져주면서 오다 주웠다, 마음에 안 들면 버리든가, 이게 무슨 소리야. 저 서울 토박이에요. 그 오빠가 부산 사람이고. 아니, 유튜브가 지금 실시간이 두 개가 있네. 오빠야, 한번 해보쇼. 반응에서 답이 나옵니다. 꼭 방송하실 건가요? 아, 소망님, 원래 제가 그 낮방송하고 밤방송하고 뭐 두 번 할 때도 있고 한데, 오늘은 제가 일정이 있어가지고 화상 수업 일정이 뒤에 잡혀 있어요. 8시부터. 그래서 한 7시 반에는 일단 무조건 끝내야 되거든요. 소망님 혹시 그 타로 보고 싶으셔서 여쭤보시는 건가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선착순은 지금 끝났어요. 선착순은 끝났고 후원 타로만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 무료 타로 보시는 거면은 오늘은 좀 힘들고, 후원 타로는 제가 30분 정도까지 방송할 계획이에요. 지금 얼마 안 남았어. 그래서 그 안에 후원해 주시면 제가 디테일하게 봐드릴게요. 한 장 무료 타로는 어차피 한 장으로 대답해드리는 거라 좀 디테일 면에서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한 장 한 질문 무료라. 오늘 후원 타로로 여쭤보시는 건 어때요?
진짜 나핑이 좋은 누나일 것 같은데 부럽다. 언니 말대로 말 좀 예쁘게 하면서 주고 그랬나. 야, 말을 좀 예쁘게 해주면서 줘야 그 사람도 자존감이 좀 살지. 저런 누나처럼 처음에 반응해줬으면 나 누나 좋아한다고 고백 바로 날렸죠. 아, 그렇게도 내가 못 알아본 건가? 글쎄, 일부러 밀어내는 느낌. 네, 나핑이도 어쩌면 그 사람한테 적극적으로 표현 안 하고 좀 애둘러서 표현했을 수도 있어. 일단은 선착순으로 한번 봐볼게요. 내일 하시나요? 내일, 잠깐만. 내일 금요일이죠? 아, 내일 방송해요. 제가 좀 쑥스러움이 많아서 끌끌끌. 그렇구나. 소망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전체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방송 킬 때 그래 알람이 가거든요. 그 맞춤 알람 설정되어 있지 말고 그 종 모양의 시꺼먼 종 모양으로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 방송할 때 알람이 가요. 내일 아마 낮방송, 오전에 일정이 있어서 낮방송은 힘들고 밤방송 하게 될 것 같아요. 8시 정도? 예상하는 건. 시간 변동될 수 있으니까 커뮤니티 게시판 참고 부탁드릴게요. 소망님 감사합니다. 막상 표현하려고 하면 턱턱 막혀요. 진짜 불순한 마음 없이 순수하게 잘 됐으면 해요. 이렇게 키보드로라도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람지. 우리 나핑이 진짜 그 사람이랑 잘 됐으면 좋겠다. 응, 소망님 너무 감사해요. 네, 내일 뵐게요. 내일 8시쯤에 오시면 제가 선착순 타로 봐드리겠습니다. 감사해요. 자, 어쨌든 우리 나핑이 힘내고. 교주야, 너 숙제 다 했어? 너도 화상 수업 있지 않아? 오늘? 이 회사 곧 나갈 거라 어찌 보면 이 누나랑 완전 선 그으려고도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 그건 너네는 행복학교는 그게 없어? 그렇구나. 몰랐어. 숙제에 있는지 없는지 몰랐어. 부럽다. 알겠어. 얘들아, 나 이제 방송 종료해야 돼. 아, 영상 보고 그냥 느낀 점, 자기 생각점, 마음 나누기만 하는구나. 숙제 없이. 나핑이 오늘 조금 일찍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나 아까 4시부터 시작했는데. 오늘 일정으로 늦게까지 못해서 미안하고.
내일 또 봐. 내일은 낮방송 못하고 아마 밤방송 하게 될 것 같아. 아, 나갔다 오느라고? 좋은 밤은 수업하느냐고 이제 망했어. 지금 졸린데 두 눈 부릅뜨고 수업해야 돼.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나핑이 진짜 잘 됐으면 하고 언니 두 손을 모아 기도해볼게. 알았지? 교주도 고생했어. 오늘 고맙고. 그 남자 진짜 부럽다. 진짜로. <laughs> 교주야, 또 플러팅하는 거야? 끼 좀 그만 부려. 앵간히해, 앵간히. 아주 그냥 여기저기 끼 부리느냐고 정신이 없네. 이제 포기야. 더 좋은 사람 만날 거야. 알았지? 안녕. 내일 봐. 감사해요. 뿅. 안녕.